오직 예수님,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주의 날을 맞이하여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하고 또 영상을 통하여서 예배하는 여러분들 심령과 삶 속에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님. 아멘.
오늘 저는 요한계시록 십일 장 칠 절로 십삼 절 말씀을 통하여서 두 증인의 순교의 모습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은 엄청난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탄압과 억압과 또한 박해 속에서도 신앙을 끝까지 지켜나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을 들은 것처럼 십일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을 통하여서 두 증인의 사역의 모습을 살펴봤습니다. 바로 예배 회복해 한다. 마지막 때에 예배를 방해하는 어둠의 세력들이 너무나 많았는데 예배가 회복되게 한다. 또 회개케 한다. 또 말씀을 회복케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그러한 사역을 잘 감당한 다음에 순교하는 모습이다. 순교한다는 것은 말은 쉽지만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죽음을 앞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두 증인은 순교의 자리에 앉게 되었다. 이 말씀은 바로 오늘 본문 칠 절에 팔 절의 말씀을 보니까 순교한 장소가 영적인 의미에서는 소돔 같기도 하고 애굽 같기, 애굽 같기도 하고 또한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은 것 같기도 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돔은 어떤 곳이죠? 바로 음란과 악이 가득한 곳이었고 또 애굽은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을 억압하고 또 종으로 했던 그 자리에 또 압제했던 자리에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는 그 자리가 바로 두 증인이 순교하는 자리와 같다. 그러면서 많은 백성의 족속과 방언들은 그 순교하는 두 증인의 시체를 장사하지 못한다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종말 때 마지막 때가 되면은 세상은 악하여서 주의 종들, 참 교회들을 대해서 억압과 핍박이 엄청나게 있고 결국은 순교당하게 된다. 최후 그렇지만은 죽음으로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라 사망 권세를 이기시는 예수님처럼 부활하게 된다는 그 신앙을 갖고 있기 때문에 순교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것은 제한적인 삶을 살지요.
아무리 오래 산다 해도 백이십 살이면은 이 세상을 떠나야 됩니다. 그런데 떠난다고 해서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라 저 세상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죽어도 예수님을 위해서 죽고 살아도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서 끝까지 믿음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부활에 동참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두 증인의 순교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가? 첫 번째로 우리 본문 칠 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칠 절 시작. 그들이 그 증언을 마칠 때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즉. 아멘. 그들이 두 증인이 증언을 마칠 때, 증언을 마칠 때, 즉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을 다 감당했을 때에 결국은 짐승들과 적그리스도와 천이백육십 일 동안에 피 터지게 싸우다가 결국은 순교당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적용적 해석으로 봤을 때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을 다 안수하고 완수하고 난 다음에 순교를 당하게 된다. 자, 우리가 이 세상 태어나는 목적들이 다 있지요. 그냥 살다가, 살다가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내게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여 주시는 분명한 사명이 있습니다. 그 사명을 다 감당하고 이 세상을 떠나서 주님의 품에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증인은 그 사명을 다 안수하고 난 다음에 순교당했다. 여기에서 사명을 마칠 때, 증언을 마칠 때에, 마칠 때 성경의 원어의 뜻을 보니까 성취하다, 완수하다, 결론짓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택하는 백성들은 그 사명을 다 완수할 때까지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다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두 증인들도, 두 증인도 사명을 완수할 때까지는 하나님께서 다 보호해 주셨다가 그 사명을 다 마치니까 이제 순교의 자리에 서게 됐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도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자기에게 주어지는 사명을 다했을 때는 죽임을 당했어요. 세례 요한, 침례 요한이 그러했고, 예수님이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을 다했을 때는 순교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침례 요한은 마태복음 십사 장 십 절로 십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사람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로 가져가니라. 아멘. 그러니까 침례 요한은 예수님을 예비하러 와서 소명을 가, 감당하니까, 사명 감당하니까 바로 헤롯 왕에 의해서 머리를 잘려서 결국 순교했다. 예수님께서도 주어진 사명을 다 감당했을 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예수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원히 떠나시니라. 아멘. 사도 바울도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을 다 완수할 때 순교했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로 팔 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도니라. 아멘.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자기 사명을 다했으니까 떠날 시각을 알았다는 얘기입니다. 순교할 그것을 이미 알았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떠날 시각이라는 원어의 뜻을 보니까 천막을 치고 나서 어째요? 철거하려면은 천막 끈을 묶었던 끈을 풀어야 되죠. 또 배가 항구에서 정박했다가 또 원래의 자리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정박하는 그 밧줄을 끊어야 되죠. 이게 떠날 시각이다. 떠날 시각이 되었을 때 사도 바울은 내가 이제 선한 싸움을 다 싸우니까 달려갈 길을 다 왔고 하나님께 영광의 자리에 나갈 것을 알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순교의 자리에 서슴없이 섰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다가 주님 앞에 가기를 원하십니까? 우리가 침례 요한처럼, 예수님처럼, 사도 바울처럼 내게 주어진 사명을 다 안수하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사 장 팔 절 마지막 부분에 보니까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사도 바울과 같은 그런 영광의 자리에 오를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저 되는 대로 세상을 살다가 이 세상 끝나면은 다 떠난다는 생각보다는 우리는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다가 부끄럼 당하지 아니하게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귀한 삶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삼백십팔 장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찬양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순교자의 흘린 피가 역사 속 맥박치고 전도자가 뿌린 복음 우리 강산 밝히었다. 초대교회 귀한 믿음 이어받아 충성하고 선지자의 값진 피 보답하자.
열매 맺어
아멘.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우리 선진으로부터 순교의 피가 흘렸기 때문에 이 강산에 복음이 증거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역에도 사랑의 원자탄인 바로 손양원 목사님의 순교의 피가 흘러서 지금까지 우리 여수 지역에 복음화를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뭔가를 내 가문에서, 내 직장에서, 내 가정에서 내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 인해서 나를 통하여 예수님을 알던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복음이 증거하여 명문 가문을 이루고 또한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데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영상을 통하여서 우리가 봤죠. 산정교회 주기철 목사님은 복음을 전한다는 이유 하나 때문에 일제치하에 그렇게 순교의 현장에 있으면서도 일사각오의 정신으로 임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죽음을 각오한다면은 그 육적인 삶으로 봤을 때는 참 처량하기 그지없지만은 하나님 입장에 봤을 때는 얼마나 영광스러운 자리가 되겠습니까? 그 주기철 목사님이 마지막 다섯 가지 기도를 했는데 어떤 기도를 하셨느냐? 첫째는 죽음의 권세로부터 이기게 해달라고 기도했고, 둘째는 장기간 고난을 이기게 해달라고 기도했고, 세 번째는 자기 어머니와 처 자식들을 부탁한다고 기도했고, 넷째는 의에 살고 의에 죽게 하시옵소서라고 기도했고, 다섯 번째로는 드리리다, 이 목숨이나마 주님께 드리리다. 칼날이 나를 기다린다 하더라도 나는 저 칼날을 향하여 나아가리라 라고 주기철 목사님은 이 다섯 가지 기도를 하고 순교의 현장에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종말때가 되면은 위대한 구속사의 정점인 것은 바로 이때 세례 요한이나 침례 요한이나 예수님이나 또한 사도 바울이나 주기철 목사님처럼 참종의 순교, 또한 참성도의 순교, 목숨 건 헌신이 풀리듯 일어나는 시대가 다가오지 않을 것인가. 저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이러한 순교의 자리에 설 수 있으면 얼마나 영광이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때에 두 증인이 순교하는 모습은 바로 자기에게 주어지는 사명을 다 완수하고 난 다음에 순교의 현장에 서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두 증인의 순교의 모습, 두 번째는 어떤 것인가? 우리 십일 절로 십이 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삼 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그들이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아멘. 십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두 증인의 시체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또 십이 절에 보니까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올라오라 하니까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갔다. 이 말씀 뭐냐? 생기와 음성으로부터 부활 승천하게 되었다. 야, 우리가 죽음으로 끝나버리면 얼마나 허망하겠습니까? 그런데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주어진 사명 감당하는 자에게는 죽음 후에는 반드시 부활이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은 적용적으로 했을 때 성령과 말씀으로 최후 승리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인간의 힘과 능력으로 어둠의 권세로부터 이겨 싸워 이길 수 없습니다. 죽음의 권세로부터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나 다만 성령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살아계시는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마지막 때의 최후 승리의 기쁨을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증인처럼 말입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생기, 여기서는 바로 푸뉴마라는 원어를 쓰고 있는데 숨, 호흡, 영, 성령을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생기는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 인간을 흙으로 빚어서 아담의 코에 생기를 불어 넣었다. 그랬더니 생명이 됐다 그랬죠. 그 생기입니다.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과 말씀으로 말미암아 죽음과 어둠 속에 있는 자들이 다시 부활의 영광에 드러나게 된다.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죠. 많은 사람들이. 그렇지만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구원받은 자들은 사망 권세를 이기시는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처럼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얼마나 멋져요. 한번 상상해봐도 얼마나 좋습니까? 이 세상 살면서는 몸도 아프고 영적으로도 힘들어하고 또한 괴롭고 마음이 아프고 근심하고 눈물 흘리고 그러지만은 우리가 죽음 다음에는 예수님처럼 부활한다니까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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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는 아픔도 슬픔도 눈물도 없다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는 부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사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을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 고난 가운데 있다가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게 된다. 부활하겠다는 얘기입니다. 부활의 영광의 자리에 들어가게 됐다. 그리고 이십칠 절에는 모든 모세나 선지자 글에 기록하는 모든 것들이 성경은 자기에 관해서 쓴 것이다. 그러니까 모든 성경은 누구의 얘기란 얘기예요? 예수님의 얘기다. 구약 성경도 예수님, 신약 성경도 예수님, 서신서도 예수님, 요한계시록도 예수님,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하는 게 성경이다. 그래서 성경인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 믿음이 세워지고 또한 좌절하는 자들에게 소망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아픈 자에게 위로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성경 말씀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자기 스스로가 얘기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사 절에서도 부활의 성령의 능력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작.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성결의 영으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할 것이다. 할렐루야.
또 디모데후서 이 장 십일 절로 십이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작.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로 또한 함께 왕노릇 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아멘. 자, 우리가 주와 함께 죽으면은 주님과 함께 살 것이요 또한 참 또한 함께 왕노릇 할 것이요. 우리가 예수님을 부인해 보면 예수님도 나 몰라야? 라고 하실 거라는 얘기예요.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예수님을 부인하는 삶이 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진리 위에 목숨을 건 두 증인들처럼 순교를 당했지만은 생, 성령과 말씀으로 말미암아 다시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도 주님을 위해서 살다 보면은 예수님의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 삼 절에 보니까 이렇게 찬양합니다. 시작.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라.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성령으로 싸워서 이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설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몇 년 전에 사이언스 타임지에 기록하는, 어, 기재되는 내용인데 인공세포를 과학적으로 만드는 데 성공을 했답니다. 그러니까 세포 하나도 과학적으로 만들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는데, 그러는데 이게 미국과 또 우리나라와 공동 연구진이 해서 결과를 발표했대요. 세포와 똑같은 형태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과학도 이렇게 세포까지도 똑같이 만들 수 있는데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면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넉넉히 이겨 승리하는 삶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참으로 진리를 위해, 교회를 위해 목숨까지 내놓고 헌신한 이들은 우리가 부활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주인공들이 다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옵기는 우리 여천은현교회에 속해 있는 믿음의 권속들이 다 천국 가기를 소망합니다. 어린아이서부터 노인들까지 전부 다, 다 천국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증인들은 마지막 때 참 교회, 참 주의 종들은 순교를 당하지만은 순교 후에는, 후에는 말씀과 성령으로 인해서 부활의 영광에 참여한다. 마지막 세 번째는 두 증인의 순교의 모습, 세 번째는 십삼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때 큰 지진이 나서 성 십분의 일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칠천이라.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더라. 아멘. 남은 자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이 남은 자들은 종말 심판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자들로 이들은 종말 재림 때 참 교회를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은 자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이 말은 해 입은 여자 참 교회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 그러니까 순교하지 아니하고 남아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됐다. 여기서 두려워라는 단어는 두려워라는 단어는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더라. 두려워, 원어의 성경 뜻을 보면은 떠는, 깜짝 놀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것은 두려워, 이것은 외적으로나 내적으로나 함께 다 두려움을 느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된 영광의 감사는 두려움과 경외가 함께 한 쌍을 이룬다. 그러니까 두려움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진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다. 시편 기자는 시편 삼십삼 편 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고 그 모든 거민들은 여호와를 경외할지어다 라고 시편 기자는 찬양하고, 시편 이십이 편 이십삼 절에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너희여 그를 찬송할지어다. 야곱의 모든 자손이여 그에게 영광을 돌릴지어다. 너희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여 그를 경외할지어다. 이십이 편 이십삼 절에서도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너희여, 두려워하면은 여호와를 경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시편 백이 편 십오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이에 문나라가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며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경외하리로다. 참지혜, 어리석음의 차이는 경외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습니다.
경외함으로써 참으로 예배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처럼 두 증인의 최후의 순교의 모습에서 두렵고 떨리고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렸다. 남은 자들이 그래야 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 나가라 라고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 있는 교회들에게 얘기했죠. 우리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만 아니라 더욱 지금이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 나가라는 얘기예요. 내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받아들여서 구원받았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는 자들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구원을 계속 이루어 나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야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온 걸로 끝나버린 것이 아니라 광야 생활을 통하여서 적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지만은 교회를 통하여 신앙생활을 통하여서 연단을 계속함으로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을 두렵고 떨림으로 이어나가라. 이 말씀을 하기 전에 사도 바울은 빌립보에 있는 교회들에게 이 장 오 절로 십일 절에 보면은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철저히 낮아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이를 믿는 자들이 지극히 높아신 분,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른다. 그러니까 그 구원에 있는 사람들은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계속 이루어 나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치 이 말씀은 남녀가 처녀 총각, 처녀 총각이 서로 사랑을 시작했을 때 두렵고 그냥 하, 어쩔까 하고 손을 잡는 것처럼, 또 그러다가 첫 키스를 하는 것처럼 이렇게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 나가라. 이 말씀은 바로 하나님과 나와 관계, 예수님과 나의 관계에 있다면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온 힘을 기울여서 주님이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는 상대편이 좋아하는 것만 하려고 하잖아요. 하나님 사랑하시죠?
아멘.
하나님 사랑하시죠?
아멘.
그럼 하나님이 원하시고 좋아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아서 그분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때가 마지막 때에 접어들었습니다. 우리는 그때가 언제일지는 알지를 못하지만은 준비된 신앙을 통하여 오늘 두 증인이 순교하는 모습을 우리의 마음판에 새기면서 우리도 마지막까지 어떤 환경 속에서도 믿음을 끝까지 지켜나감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합니다. 두 증인의 순교의 모습, 첫 번째는 뭐예요? 바로 사명 완수를 다 하고 나서 순교하게 되었다.
아멘.
그러면은 그 순교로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라 성령과 말씀을 통하여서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됐다. 또 그뿐만 아니라 남은 자들은, 남은 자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았다. 우리가 순교의 현장에서 순교를 당하든 하나님이 남겨둔 자가 되든 간에 우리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일들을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주님 앞에 섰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아, 참 잘했도다 라고 칭찬받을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다겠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때에 주님을 위해서 살아서 가능하다면 순교의 자리에 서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남겨두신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택한 자는 사명을 완수할 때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또한 사명 완수 후에 순교하게 만들고, 또 순교 후에 그대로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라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주어지는 한 일생 동안에 무의미하게 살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